학생들이 납입한 등록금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교육에 비해서 너무 비싸다, 너무 과도한 금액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환불을 요구하기 위한 것이 가장 큰 목표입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천막 농성의 방식으로 취하게 된 것은 가장 직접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천막 농성으로 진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번 주 차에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첫째 날과 둘째 날에는 수업과 관련해서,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행정적인 문제점에 관해서 이야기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학사부총장님과의 면담, 그리고 등록금 심의위원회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우리가 전달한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피드백을 받고, 저희가 지금 지지 서명을 받고 있어요. 거기에서 보시면 등록금 반환이라든지 아니면 원격 강의에 대한 학생들의 의견을 지금 받고 있거든요. 학생분들이 얘기해 주신 내용을 앰플을 가지고 와서 특정 시간대에 끊임 계속 말씀드리는 그런 거를 그 다음 주차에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그게 진행되는 기간 동안 저희 총장 간담회를 요청을 해서 총장 간담회에서 직접적으로 등록금 반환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기한을 주어서 그 기한 내에 답변을 듣고 그 이후에 어떤 행동을 취할지 중앙운영위원회랑 논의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네.
등록금 반환 기준이 명확하게 어떤 거를 지금 주장하고 계시는 건지.
저랑 이제 중앙운영위원회 여러 회의에서 논의된 결과로는 사이버대학교에 준해서 주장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차등등록금은 어떻게 보면 계열별 특수성에 따라서 납부하는 건데 그 특수성이 보장되지 않는 만큼 그거는 아예 제할 것을 말씀드리고, 그러고 난 다음에 남은 금액을 이제 다른 사이버대학교들에 준해서 이야기를 해볼 예정입니다. 등록금 심의위원회의 기점이 좀 컸던 것 같아요. 공인된 회의체에서 들은 확실한 답변을 기준으로 해야 학생들도 저희 이것을 주장하고 활동을 진행하는 데에서의 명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시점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총학생회라는 집단은 결국 이를 구성하는 학생 여러분들의 의견과 입장을 대변하는 집단이고 기구입니다. 이러한 활동을 진행하는 것에 있어서 학생들의 의견과 얼만큼 일치하는지에 대한 의견을 꾸준한 관심으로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